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건설, 유통, 제약, IT, 기타사업의 지주사 코오롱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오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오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비교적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삼 점 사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일 점 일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조금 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과 지급 수수료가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백십칠 퍼센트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전액 이상을 유무형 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토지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매우 적은 수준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이백구십구 퍼센트로 매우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칠십칠 퍼센트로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관계기업 투자 주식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네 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좋지 않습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십구 점 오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십 년 연속 배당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이상 코오롱이었습니다.